최수호 vs 길병민, 팀 동료에서 라이벌 대결. 트롯신의 빅매치 승자는? 이십삼 일 방송되는 미스터트롯의 새로운 전설의 시작에서 초특급 대결이 펼쳐진다. 이십삼 일 밤 열 시 방송될 TV조선 미스터트롯 이 새로운 전설의 시작에서는 탑텐 결정전, 본선 사 차전 일 대일 라이벌 매치가 진행된다. 총 두 번의 라운드로 진행되는 라이벌 매치는 일, 이 라운드의 점수를 합산해 전체 등수 십 등까지만 준결승전에 진출하게 되는 중요한 미션이다. 이런 가운데 일 대일 데스매치와 메들리팀 미션 연속 진이 영광에 오르며 단숨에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른 트롯 밀크남 최수호, 폭발적인 성량과 독보적인 중저음을 무기로 성악 황태자에서 이제 트롯 황태자를 넘보고 있는 길병민의 빅매치가 성사돼 관심이 쏠리고 있다. 먼저 외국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며 여러가지 차별을 겪었다고 털어놓은 최수호는 부모님께서 한국의 정체성을 잃지 말라고 지금 전공하고 있는 국악을 권유해 주셨다. 그렇기에 지금의 최수호가 있는 것 같다고 고백했다. 그러면서 항상 가족을 위해 희생하시는 어머니를 향한 절절한 마음을 이번 무대에 담아낼 것을 예고해 또 한 번 최수호만의 짙은 감성과 호소력으로 레전드 무대가 탄생할 것인지 팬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다. 그런가 하면 두 번 연속 진을 받은 최수호 씨가 저를 뽑았기 때문에 저도 제일 잘할 수 있는 강수를 두겠다고 반격에 나선 길병민은 절체절명의 순간에 자신을 구원해줄 곡으로 지금까지 아끼고 아꼈던 비장의 카드를 꺼내들었다. 라운드를 거듭하며 진짜 트롯의 맛에 가까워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길병민이 보여줄 필살 무대에 폭풍 기대감이 모아진다.